서울의 아침은 유난히 차가웠다. 겨울바람이 스산하게 골목을 휘젓고 다니는 날, 경찰서 앞 벤치에 한 노인이 조용히 앉아 있었다. 낡은 코트는 먼지에 찌들고 군데군데 실밥이 풀려 있었다. 그의 발은 해진 운동화 속에 움츠러들고 있었고 손은 터진 장갑 너머로 바들바들 떨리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눈동자만큼은 흐리지 않았다. 정면을 또렷하게 바라보고 있는 그 눈엔 무언가 깊은 사연이 담겨 있었다. 지나는 사람들은 그를 피해갔다. 대부분은 그저 또 노숙자야 라고 말하며 얼굴을 찡그렸다. 누군가는 수군거렸고 누군가는 아예 못 본 척했다. 노인은 그런 시선을 다 받아내며 묵묵히 앉아 있었다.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아니면 무언가를 곱씹는 듯 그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러던 중 경찰서 문이 쾅 소리를 내며 열렸다. 안에서 걸어 나오는 이는 젊은 순경 최민석이었다. 말끔한 제복에 당당한 걸음걸이, 이 동네에선 열심히 일하는 경찰로 나름 알려져 있었다. 그러나 그의 눈에는 항상 차가운 경계심이 떠돌았다. 그는 커피를 들고 주변을 둘러보다가 벤치에 앉은 노인을 보자 인상을 깊게 찌푸렸다. 또 이 양반이야? 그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노인에게 다가갔다. 할아버지, 여긴 노숙자 쉼터 아니에요? 왜 자꾸 여기 와서 앉으세요? 노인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들어 민석을 바라볼 뿐이었다. 그 눈빛엔 미안함도 두려움도 없었다. 오히려 조용한 체념 같은 게 담겨 있었다. 민원 보러 오신 것도 아니면서 왜 자꾸 이 근처를 서성이세요? 다른 시민들 불편해하잖아요? 민석은 목소리를 높이며 손으로 떠나는 시늉을 했다. 그제야 노인이 천천히 몸을 일으키려 했다. 하지만 앉아있던 시간이 길어서인지 다리가 풀려버렸고 중심을 잃고 바닥에 털썩 넘어졌다. 아이고, 노인의 입에서 짧은 신음이 흘러나왔다. 민석은 움찔했지만 곧 다시 얼굴을 굳혔다. 에휴 참. 조심 좀 하지. 그러나 그때 인근 편의점에서 나오던 한 여성이 이 광경을 보고 황급히 달려왔다. 밝은 베이지색 코트를 입고 있던 그녀는 노인의 팔을 붙잡고 급히 일으켜 세웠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많이 다치신 건 아니죠? 노인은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여인은 민석을 향해 눈을 부라렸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넘어졌잖아요? 도와주진 못할 망정 경찰 맞아요? 민석은 당황한 듯 피식 웃으며 말했다. 이분 자꾸 여기 와서 앉아 계세요? 시민들 신고 들어오고 그러니까요? 뭐 그냥 노숙자 한 분이에요? 노숙자면 사람 아닌가요? 그녀의 말에 민석은 말문이 막혔다. 그는 헛기침을 하며 몸을 돌렸다. 도와드리고 싶으면 그쪽이 데려가세요. 저는 순찰 돌아야 하니까. 그는 그렇게 말하고 경찰서 안으로 사라져버렸다. 여성은 노인의 손을 꼭 붙잡았다. 어르신 춥죠? 따뜻한 데로 가실래요? 노인은 고개를 가로저었다.
곧 누가 올 거라네. 여긴 기다리는 데지 머무는 데가 아니야. 그의 말은 느리고 조용했지만 어딘가 단단한 울림이 있었다. 여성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노인의 옆에 앉았다. 말없이 그저 그의 곁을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다. 잠시 후 노인은 조심스럽게 작은 천주교 묵주를 꺼내들고 기도를 시작했다. 여성은 그걸 보며 눈길을 거두지 못했다. 단순한 노숙자가 아닌 것 같았다. 무엇인가 깊은 사연이 분명 있었다. 한참 후 노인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고맙네, 아가씨. 따뜻했어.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병원이라도? 괜찮아. 이젠 내가 찾을 시간이야. 그는 그렇게 말하고 천천히 골목길로 사라졌다. 등을 곧게 세운 채로 비틀거리지만 묵직한 걸음으로 그녀는 그 자리에 남아 한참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휴대폰을 꺼냈다. 비서실이죠? 차도윤 청장님께 바로 전해주세요. 아버님, 오늘 경찰서 앞에 계셨어요? 서울지방경찰청장 차도윤은 넓은 집무실에 홀로 서 있었다. 벽면에 걸린 각종 감사패와 표창장이 그의 무게감을 말해주듯 빛나고 있었지만 그의 얼굴은 고요한 호수처럼 감정이 없었다. 차 청장은 서류를 넘기다 말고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 순간 그의 전용 핸드폰이 울렸다. 비서실입니다. 방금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회장님께서 아니, 아버님께서 오늘 아침 중부경찰서 앞에 계셨다고 합니다. 찰나의 순간 도윤의 손끝이 떨렸다. 그러나 그는 곧 침착하게 물었다. 어떻게 계셨다는 거지? 노숙자처럼 벤치에 앉아 계셨다고 순경이 무례하게 대응했고 한 여성이 도와준 뒤 그대로 사라지셨답니다. 그는 말없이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조용히 책상 서랍을 열었다. 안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이 고이 접혀 있었다. 젊은 시절의 그의 아버지 차영수. 군복을 입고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 도윤은 그 사진을 손가락으로 쓰다듬었다. 또 찾으셨군요, 아버지. 그는 의자에 깊게 앉아 눈을 감았다. 그의 아버지 차영수는 십 년 전 갑작스레 모든 것을 정리하고 자취를 감췄다. 이유도 말하지 않았다. 유일한 혈육이던 아들 도윤에게조차. 처음엔 병 때문이라고 생각했다. 치매의 시작일 수도 있고 우울증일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놀랍도록 또렷했다. 그냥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평범한 사람처럼 살겠다고 말한 것이 마지막이었다. 그때 도윤은 화가 났다. 일평생 성실하고 정의로웠던 경찰, 존경받던 아버지가 갑자기 그렇게 사라질 줄은 몰랐기 때문이다. 그는 아버지를 찾기 위해 경찰 내부망도 뒤졌고 탐문도 벌였지만 늘 허사였다. 그랬던 아버지가 왜 다시 나타난 걸까? 그는 전용 내선 버튼을 눌렀다. 중부경찰서장 연결해. 잠시 후 중년의 경찰서장이 긴장한 얼굴로 영상통화에 등장했다. 청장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무슨 일이신지? 오늘 아침 벤치에 앉아 있었던 노인. 순경 하나가 무례하게 굴었다던데 맞나?
서장은 당황한 기색을 숨기지 못했다. 아, 예, 제가 그 사건은 조금 전에 보고받았습니다. 민원은 들어오지 않았지만 시민이 도와준 상황이라 별일 없이 마무리된 걸로. 그 노인 내 아버지다. 네? 내 아버지. 차영수 경무관. 내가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아버지가 어떤 삶을 살아오셨는지 내가 알 필요는 없다. 다만 그분에게 모욕을 준 순경은 직접 내게 데려와라. 사과도 그 자리에서 하게. 서장은 급히 고개를 숙였다. 예, 청장님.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도윤은 깊은 숨을 내쉬었다. 아버지 왜 지금 왜 아무 말 없이? 그는 머리를 감싸쥐었다. 청장의 자리. 경찰 수장의 자리는 외로웠다. 누구보다 강해야 했고 누구보다 냉정해야 했다. 그런데 아버지가 가장 약한 모습으로 나타났다. 그날 오후 중부경찰서엔 회오리 바람이 불었다. 순경 최민석은 서장의 호출을 받고 윗도리를 정리하며 급히 집무실로 향했다. 민석이 너 오늘 아침 노인 한 분 내쫓았지? 네? 아, 그 예. 계속 파출소 앞에 머무르셔서 신고도 들어오고 해서요. 그분 누구인지 알고나 그렇게 굴었나? 누구시길래요? 그냥 평범한 노. 청장님 아버지야, 이 자식아? 네? 그 순간 민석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청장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어? 네가 아버님께 무례하게 굴었다고? 당장 양복 입고 청장실로 따라가. 정중히 사과해. 사사과요? 그분은 단순한 노인이 아니야. 경찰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셨다고. 넌 그분께 인생의 가르침 받을 기회를 걷어찬 거야. 민석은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다. 같은 시각 도윤은 아버지를 찾아 나섰다. 비서가 건넨 씨씨티비 기록, 여성 시민의 진술, 그리고 노인이 마지막으로 향한 골목. 그는 아버지가 사라진 골목 끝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이번엔 내가 당신을 찾겠습니다, 아버지. 반드시. 중부경찰서 앞 하얗게 마른 나뭇잎이 바람에 날렸다. 한때 무심코 지나치던 그 벤치 앞에 순경 최민석은 넥타이를 바짝 조이고 서 있었다. 양복 차림의 그는 평소의 당당한 모습과는 전혀 달랐다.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혔고 입술은 파르르 떨렸다. 그의 앞에 선 이는 다름 아닌 경찰청장 차도윤. 냉철한 눈빛을 한 채 양복 상의도 벗지 않은 도윤은 그를 가만히 내려다보고 있었다. 이 자리가 얼마나 무거운지 넌 짐작이나 하냐? 도윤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날카로웠다. 민석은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중얼거렸다. 죄송합니다. 정말 몰랐습니다. 몰랐다는 건 모욕해도 된다는 이유가 되지 않아? 그분이 그렇게 위대한 분이신 줄은? 위대해서 잘못한 게 아니라 그냥 한 사람에게 최소한의 예의도 없이 군 게 문제다. 네가 상대한 분은 내 아버지이기 전에 평생을 이 나라 시민을 위해 살아온 경찰이었다. 너처럼 계급장 하나 차기 전에 이미 수십 년을 현장에서 몸으로 살아오신 분이야. 그 말에 민석은 울컥했다. 자신의 무지가, 가벼운 행동이 얼마나 깊은 상처가 되었는지 깨닫는 순간이었다.
어디 계십니까? 직접 찾아뵙고 사죄드리고 싶습니다. 도윤은 조용히 뒤를 돌아 작은 골목을 가리켰다. 여기서 두 블록 떨어진 고시원. 내 아버지는 지금 거기서 지낸다. 직접 가라. 그리고 진심으로 고개 숙여라. 최민석은 다리가 풀린 상태로 걸었다. 조그만 고시원의 삼 층 복도, 복도 끝방 앞에서 숨을 크게 들이켰다. 노인의 이름표가 걸려 있었다. 차영수. 노크를 하자 안에서 조용히 문이 열렸다. 낡은 니트를 입은 노인이 고개를 내밀었다. 누구신가? 어르신, 그날의 무례함을 사과드리러 왔습니다. 민석은 그대로 무릎을 꿇었다. 복도 바닥이 차가웠지만 그는 주저하지 않았다. 두 손을 앞으로 모으며 고개를 깊숙이 숙였다. 몰라뵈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르신께서 어떤 분이시든 저는 사람으로서 최소한의 예의조차 지키지 못했습니다. 후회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순경이 감히 드릴 말씀이 없지만 용서해 주십시오. 노인은 말없이 그를 바라봤다. 그 눈동자엔 과거와 현재가 겹쳐졌다. 자신이 처음 경찰이 되었을 때 비 맞으며 범죄자를 쫓던 시절, 부하 직원이 실수했을 때마다 다독이며 가르쳤던 기억. 그리고 지금 젊은 순경이 무릎 꿇고 사과하는 모습. 잠시 후 노인이 조용히 입을 열었다. 자네 이름이 뭐라고 했지? 최민석입니다. 민석이 자네 사과는 마음에서 시작하는 거네. 말이 아니라 태도에서 느껴지지. 지금 자네가 보여준 마음은 내가 젊었을 때 가르치던 제자들보다도 낫다. 그 말에 민석은 눈시울이 붉어졌다. 자네는 실수했지만 그걸 고칠 수 있는 기회를 받았네. 앞으로는 잊지 말게. 제복이 사람 위에 군림하는 갑옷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방패라는 걸. 네. 반드시 명심하겠습니다. 노인은 조용히 문을 열어 방 안으로 그를 들였다. 허름한 공간. 하지만 깔끔하게 정돈된 이불, 모서리에 가지런히 놓인 경찰 휘장과 사진들. 그는 여전히 경찰의 마음을 간직하고 있었다. 그날 저녁 경찰청장실에선 조용한 만남이 이어졌다. 차도윤과 그의 아버지 차영수. 십 년 만에 마주침이었다. 아버지. 도윤아. 두 사람 사이엔 많은 말들이 맴돌았지만 쉽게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차영수가 먼저 입을 열었다. 내가 떠난 날 넌 울지 않았지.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미안하구나. 나는 그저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뿐이야. 내 계급, 내 이름이 부담이 되기 시작했거든. 그래도 아버지는 제게 세상의 기준이셨어요. 제가 왜 경찰이 됐는지, 왜 그 길을 걸었는지 다 아버지 때문이었는데. 도윤의 눈에 이슬이 맺혔다. 차영수는 그의 손을 꼭 잡았다. 잘 자랐다, 도윤아. 그리고 자랑스럽다. 그 짧은 말 한마디에 청장의 얼굴은 무너져 내렸다. 자식을 잃지 않기 위해 멀어졌던 아버지와 아버지를 닮고 싶어 더 강해져야 했던 아들의 재회는 그렇게 고요하게 이어졌다.
서울 시내 한복판 아침 뉴스의 톱기사에는 익숙한 얼굴이 등장했다. 벤치에 앉은 노인, 경찰청장의 부친으로 밝혀져 과거 전설의 경찰, 차영수 전 경무관. 경찰의 무례 대응 논란, 시민 도운 여성의 선행까지 알려져 기사가 퍼지자 경찰 내부는 발칵 뒤집혔다. 기자들의 관심은 전직 경무관이자 경찰청장의 부친인 차영수에게 쏠렸고 일각에선 경찰 시스템 전반의 인성교육 문제로 불똥이 튀었다. 그날 오후 경찰청 대강당에선 예정에 없던 특별 행사가 열렸다. 단상 위 차도윤 청장은 국민 앞에 고개를 숙였다. 국민 여러분, 오늘 저는 한 아들의 입장이 아닌 경찰 수장의 책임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발생한 사건은 우리 경찰이 시민을 향해 가져야 할 존중과 책임의 무게를 다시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청중은 조용했다. 그 노인은 단순한 제 아버지가 아닙니다. 수많은 현장을 지켜온 경찰이자 시민을 위해 자신의 청춘을 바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께조차 한순간의 판단으로 무례한 대우가 주어졌습니다. 도윤은 마이크를 잠시 내려놓고 고개를 들었다. 오늘 저는 그분의 아들이자 후배 경찰로서 요청드립니다. 우리 모두 제복의 의미를 다시 되새겨 주십시오. 그것이 비로소 경찰이 존경받는 길입니다. 그 순간 뒤편 커튼이 젖혀지며 한 노인이 단상 위로 걸어 나왔다. 시민들 사이에서 탄성이 터졌다. 차영수 정장을 입은 채로 천천히 무대 위로 걸어올랐다. 도윤은 아버지에게 고개를 숙였다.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차영수는 마이크 앞에 섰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또렷했다. 내가 제복을 입고 처음 현장에 나간 건 사십오 년 전 봄이었네. 날씨는 따뜻했지만 내 마음은 긴장으로 꽁꽁 얼어 있었지. 사람을 지킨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네. 하지만 늘 자랑스러웠지. 내가 경찰이라는 사실이. 청중은 숨을 죽이고 그의 말을 들었다. 경찰은 완벽할 수 없어. 하지만 반드시 겸손해야 한다네. 내가 오늘 이렇게 서 있는 이유는 아들이 아닌 이 땅의 모든 경찰이 다시 초심을 되새기길 바라는 마음 때문이네. 잠시 후 그는 차도윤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내 아들에게 전하고 싶네. 도윤아? 도윤은 눈을 마주쳤다. 나는 네가 경찰이 되는 걸 한편으로는 반대했지만 오늘은 자랑스럽구나. 넌 나보다 더 나은 경찰이야. 그 말에 도윤은 눈을 감았다. 그동안 버텨온 무게, 책임, 후회 모든 것이 그 짧은 말 한마디에 녹아내렸다. 청중석 여기저기서 박수가 퍼졌다. 그것은 단순한 환호가 아니라 수십 년간 잊혔던 경찰 정신에 대한 존경이었다. 며칠 후 고시원 방을 정리하던 차영수는 작고 낡은 트렁크를 닫았다. 도윤이 문 앞에 서 있었다. 정말 떠나시는 겁니까? 그래. 이제 다시 조용히 지내고 싶구나. 내 이름이 다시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건 내겐 과분한 일이야. 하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아버지를 기억합니다. 전설로요?
차영수는 웃었다. 전설은 그저 이야기에 불과해. 살아있는 사람은 지금 여기서 무언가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이야. 넌 지금 그 중심에 서 있지 않나? 도윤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다. 아버지가 제게 남긴 가장 큰 유산은 이름도 직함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사람을 위한 경찰이라는 마음입니다. 차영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마음만은 절대 놓지 말거라. 언제나 옳은 선택은 어렵다. 그러나 끝까지 그 길을 지키는 자가 진짜 경찰이야. 그는 트렁크를 들어올리며 문을 나섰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멈춰 선 그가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말했다. 잘 있어라, 도윤아. 그리고 가끔은 네가 지켜야 할 사람들 사이에 서보거라. 벤치에 앉은 노인이 너를 지켜볼지도 모르니까. 도윤은 고개를 숙였다. 그날 이후 서울의 벤치 하나에 작은 명패가 생겼다. 이 벤치에 앉은 이름 없는 시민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는 우리 아버지, 이웃, 그리고 영웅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청 교육실엔 새로운 문구가 붙었다. 제복은 명예가 아니라 책임이다.